다음 뉴스로 넘어가기 앞서 방금 들어온 스포츠 관련 속보부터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축구국가대표팀 A씨가 소속팀 에프씨 문원으로부터 일방적인 방출을 당해 해당 방출이 부당한 행정처리였음을 주장하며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곧 개최되는 축구 월드컵 최종 엔트리에도 승선이 유력할 정도로 영향력이 큰 선수였기 때문에 A씨의 현 상황을 감독과 코치진 그리고 관련 협회들도 눈여겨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태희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미디어가 주는 장점은 일단 다양한 매체를 쉽게 접할 수 있다는 점에서인 것 같습니다. 최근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매체로만 비춰졌던 영상 매체나 글들이 이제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로 인해 짧게 짧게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방향으로 소통을 가능했던 것들이 이제는 양방향 소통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제작자가 시청자가 될 수도 있고 시청자가 제작자가 될 수도 있는 것으로 발전이 됐고, 그렇게 진화가 돼 와서 미디어 자체의 질이나 퀄리티가 천천히 올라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미디어 자체로는 그 권력을 갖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미디어는 그 권력에 대한 수단이 될 수 있지 미디어 자체가 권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저희가 그 힘을 느끼는 이유는 미디어를 만드는 제작자가 한 가지의 편협되는 틀로 그 미디어를 만들어낼 때 이 사람들이 그것이 진실인 줄 알고 그것이 진실인 줄 믿기 때문에 어, 이것 또한 권력인가? 라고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그 부분들에 있어서 기사나 영상, 제작자들의 입장이 무조건 중립적으로 영상을 최대한 만들어야 되고 미디어를 만들어야 되는 수단인데, 그 외에 본인의 틀에, 본인의 시선에 맞춘 기사와 글, 미디어를 만들어내는 경우에는 그 미디어 자체가 하나의 권력으로서 받아들여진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초반부에 등장했던 어딘가 어리숙한 앵커의 뉴스. 대부분 눈치채셨겠지만 그건 제가 불과 십 분도 안 돼서 만들어낸 가짜 뉴스였습니다. 여러분에게 미디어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이십 년 전 우리는, 어쩌면 십 년 전 우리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디지털 및 미디어 문화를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리고 과연 우리에게 정말 많은 선물을 안겨준 미디어 혁명과 지식 정보화 사회는 모두에게 공평하며 이로운 점만을 갖고 있을까요? 저는 오히려 미디어와 가까워진 지금 이 순간 더욱 우리가 미디어를 경계하고 미디어를 읽고 해석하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왜 그럴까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사회에서 미디어는 상당한 권력을 갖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미디어의 권력은 근본적인 매체의 편향성과 더불어 매체의 기술적인 특성, 그리고 무엇보다 소통이 주가 되는 우리 사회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소통 능력을 균등하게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과거에는 정보 생산과 유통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사람, 기관, 그리고 국가마저도 서로 연결된 사회 유통망 속에서 정보의 생산과 유통의 주체, 그리고 객체의 역할 경계도 희미해졌으며 낮아진 진입장벽으로 인해 정보가 오염되고 가짜뉴스로 인한 피해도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언론학자 정준희 교수는 근본적으로 미디어는 매체 편향적이며 기술 매체의 불평등이 결국 사회적 권력의 불평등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로 인해 대중들은 미디어 리터러시를 훈련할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권력이라는 것은 모두가 늘 감시하고 그 권력을 가진 주체는 주의 깊고 책임감 있게 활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사용하는 미디어 환경 또한 모두에게 조금이라도 더 균등하게 다가갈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믿고 싶은 것만을 믿는 확증 편향, 가짜뉴스를 통해 관심을 얻고 싶은 무책임한 정보 생산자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파도를 헤쳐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속에서 필요한 정보와 불필요한 정보, 거짓된 정보와 진실된 정보를 고르고 성찰할 수 있는 감을 기르는 훈련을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디지털 어드벤처의 짧은 산책은 오늘로써 전부 마무리됩니다. 많지 않은 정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작은 호기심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했길 바라며 지금까지 저는 디지털 어드벤처의 이십 기 문화PD 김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